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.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로마서 육 장 팔 절. 사도 바울이 가르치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씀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. 즉 동전이 하나이나 앞과 뒤의 모습이 다름과 같이 한 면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표시하고 또 다른 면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이라고 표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동전, 영생을 소유한 사람은 반드시 두 가지를 모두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. 거짓 복음은 다양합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만 주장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입니다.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일은 죄인이 모든 죄를 안 짓기로 포기하는 일입니다. 로마서 육 장 일 절 이 절 참조. 그러므로 예수님처럼 죄 안 짓고 살겠다고 의롭게 사는 일에 대하여 부활하는 것입니다. 이것을 거듭남이라 말합니다. 예수님은 이 거듭남이 천국이냐 지옥이냐를 결정하는 죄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진리임에 대하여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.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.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만 믿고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나는 마음에 놀라운 변화가 없는 자는 어리석은 다섯 처녀에 속하며 죄를 짓지 않겠다고 죄에 대하여 죽고 예수님처럼 죄를 안 짓고 살겠다. 즉 의에 대하여 부활을 이룬 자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 속하며 예비된 기름을 준비한 자들입니다. 기름을 어떻게 삽니까? 죄에 대하여 죽을 때만 의, 즉 기름을 주님으로부터 사게 되는 것입니다. 이 성령 침례로만 기름인 성령을 선물 받는 것입니다. 물의 침례는 이런 내적 경험을 한 자가 외적으로 알리는 의식이 물로 받는 침례입니다. 성령 침례를 받지 못한 무수한 사람들이 물 침례만 받고 구원받았다 속고 기만당하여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고 믿고 구원받았다고 속아서 신앙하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자신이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나는 결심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했었고 지금도 그 언약에 충실하는지 자신을 반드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. 거듭남은 구원에 있어서 십자가 사건처럼 한 번의 사건입니다. 즉 죄를 한 가지씩 해결하여 없애는 평생이 아닌 한 번의 선택으로 사람은 거듭나고 구원이 주어지는 것입니다. 알자. 힘써. 여호와를 알자.
샬롬.